안녕하세요. 쉽게 맛있게 혜란쌤이에요. 오늘은 맛남의 광장에서 소개한 감자 치즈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감자 삶은 거를 네 개 준비했고 계란을 다섯 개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야채를 전부 다 썰었어요. 어, 당근도 삼분의 일 쪽을 아주 다졌어요. 가늘게 채 썰었고 양파도 아주 반 사분의 일 개를 채 썰었어요. 피망도 양파 사분의 일 분량을 채 썰은 거고, 돼지고기는 돼지고기 앞다리를 백 그램을 준비했어요. 우선 감자랑 계란을 으깨 줄 거예요. 기름을 조금만 두르고 야채를 전부 넣고 같이 볶아줄 거예요. 센 불에서 빨리 볶아주시고 소금 조금만 넣어주시고요. 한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야채를 방송에서는 따로 볶았는데 저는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볶을 거예요. 빠른 불에서 볶아주세요. 기름이 한번 튀길 거니까 살짝만 반 정도만 익으면은 불을 꺼주시고요. 돼지고기도 곱게 썰은 거, 갈은 거 정도 되는 거를 간장 한 스푼이랑 황설탕 한 스푼을 넣고 빠르게 볶아주세요. 고춧가루도 좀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타지 않을 정도로 하면 불을 꺼주시고 또 옮겨주시고요. 감자와 계란을 다 으깼어요. 으깬 거에다가 고기 다져서 볶은 거, 그 다음에 야채 전부를 넣고 버무려 줄 거예요. 여기에 전분가루, 이건 고구마 전분가루예요. 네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. 방송에서는 여기 전분가루 넣는 게 없는데 전분가루가 들어가면은, 어, 감자 치즈볼이 쫄깃쫄깃해져요. 전분가루를 두 스푼을 더 넣었어요. 저는 블럭치즈가 있어가지고 집에 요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뭉쳐줄 거예요.
블럭치즈를 가운데 넣고 이렇게 감자를 찔 때 소금을 조금 넣고 쪘어요. 그리고 감자랑 계란이랑 으깼을 때도 소금을 조금 넣어줬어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참 좋고 어른 간식으로도 참 좋아요. 이렇게 만들기도 쉽고 영양가도 많아요. 맛있고요. 밀가루 오 스푼을 준비할 거예요. 부침가루 총 세 스푼에 물 한 컵을 넣고 잘 개어주세요. 요거를 이렇게 묻혀줄 거예요. 여기 다 익었기 때문에 빵가루에 직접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빵가루가 더 많이 묻고 튀겼을 때 좀 더 예뻐요. 빵가루를 넉넉하게 입혀주세요. 빵가루까지 다 입혔어요. 근데 저는 아까 블럭치즈를 썼는데 치즈 스틱을 쓰셔도 되고요. 없으면은, 어, 집에 있는 모짜렐라 치즈 있죠? 그걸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돼요. 기름이 충분히 잠기면 안 뒤집어도 되는데 둥둥 떠서, 근데 여기는 요거는 푹 안 잠겨서 밑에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뒤집어 줘야 돼요. 안에 내용물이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굴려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이런 색깔 되면은 다 익었어요. 지금 튀긴 지 오 분이 됐어요. 그래서 내줄 거예요. 꺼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 색깔이 되면 다 익은 거예요. 지금 오 분 있다가 꺼낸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익었어요. 이렇게 해서 치즈볼 이렇게 다 튀겨냈어요. 이렇게 튀긴 모습이에요. 이렇게 해서 감자 치즈볼 다 만들었어요. 완성이에요. 한번 열어볼게요.
오, 너무 맛있게 생겼죠? 예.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